또 같이 응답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계속 목사님께서 말씀하시지만 어, 저희 임마누엘 일산교회는 고양, 김포, 파주에 세 가지 플랫폼을 세워야 될 교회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광탄, 문산, 또 중화권, 또, 또 빗물선교, 드림 오케스트라 이런 현장들을 계속 우리가 세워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삼칠 치유 서밋 플랫폼이 어, 고양, 파주, 김포에 어, 대략 제가 확인해 보니까 구십구 개 읍면동에 어, 그 고양, 김포, 파주에 구십구 개 읍면동이 있습니다. 그 모든 현장에 이삼칠 치유 서밋 플랫폼이 세워질 수 있도록 어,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교회 유튜브 채널이 있고요. 또 그리고 혹시 필리핀 분이나 일본 분이 있다면 어, 이렇게 연결해 주시기만 해도 어, 여러분이 예, 말씀 들을 수 있습니다. 어, 세계 렘넌트 리더 수련회가 세계를 변화시키는 영적 작품이란 주제로 이번 주간에 수요일, 목요일 날 진행이 됩니다. 예, 그렇게 하고 저희 교회에서는 이제 중고등부, 또 청년부, 또 교역자들 이렇게 참여를 합니다. 어, 기도해 주시고요. 어, 그리고 특별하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더블유알씨를 이제 조금 오늘 이렇게 변동되는 상황이 있어갖고요. 어, 더블유알씨가 이번에 그 타운으로도 진행이 되고 이제 개교에서도 타운으로 진행을 합니다. 근데 이제 뭐 계속 광고 드렸지만 저는 이제 예온 타운을 맡아서 어쨌든 일을 맡게 됐는데 이번에 개교회도 타운으로 할 수 있다고 하다 보니까 많은 교회들이 그냥 교회별로 하세요. 예, 그래서 제가 혹시 몰라서 이번에 에, 저희 강서노회, 에, 강북노회, 동부노회, 이제 그러니까 서울 이제 한강 위쪽으로 해서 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강서는 이제 밑에이기도 하지만, 그래서 이제 한 백오십, 육십 개 교회가 있는데 파악을 해봤어요. 타운에 오실 교회가 몇 교회입니까? 파악을 해보니까 어, 예원교회 빼고 다섯 교회 옵니다. 아, 예원교회를 빼고 다섯 교회만 타운을 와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구십칠, 팔 퍼센트 교회는 개교에서 합니다. 그래서 어, 저도 좀 고민했는데 제가 타운을 한다 그래서 굳이 여러분이 다 예원교회를 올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 또 여러분의 편의성 문제나, 그래서 저희도 뭐 방송 다 돼 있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래서 좀 더 많은 분들이 더 쉽게 참여할 수 있는 게 더 좋지 않겠냐, 이번 본부 방침도 그랬고, 그래서 어, 저희 교회에서도 그냥 타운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굳이 다른 현장에 가실 필요 없고 어, 수, 목, 금 어, 저희 교회에서 예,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대신 조금 우리 교역자들과 사역자들 같이 상의해서 중간에 우리가 혹시 같이, 같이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나 기도회라든지 이런 것들도 좀 저희가 이제 시간이 많지는 않지만 기도하면서 좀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물론 뭐, 뭐 편하시고 그래서 난 예원교회에서 하고 싶다 그러셔도 돼요. 예원교회도 오픈을 합니다. 그렇지만 저희 교회 성도분은 같이 저희 교회에서 하고요. 또 이번 기회에 또 이렇게 좀 예배를 놓쳤던 분들이나 또 여러분이 전도하고 싶은 분들이 있으면 같이 좀 초청해서, 예, 이번에는 더블유알씨가 회비가 없잖아요. 예, 같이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도 오고 가시기도 편할 것 같고요. 그래서 어, 시간은 혹시 그래도 한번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수요일 날 저녁에 진행이 되고요. 일곱 시부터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목요일, 금요일 날 어, 제가 한번 나중에 올려드릴게요. 어, 오전 열 시 반, 열 시 정도 될 겁니다. 이제 어, 강의가 그러니까 목요일 오전에 있고요. 목요일 저녁에 이 강이 있고, 그다음에 금요일 날 아침에 삼 강이 있고, 그다음에 금요일 날 밤에 이제 전도자의 밤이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어, 수, 목, 금 진행이 됩니다. 아, 그래서 어, 혹시 뭐 휴가가 안 되시는 분은 저녁 시간에 같이 하시면 될 것 같고, 예, 혹시 시간이 되시는 분은 이제 오전 오후 같이 참여하셔서 예, 함께 좀 뭐 우리 렘넌트들도 다 참여하시고요. 그렇게 하고 저는 편의상 좀 왔다 갔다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혹시 뭐 목사님 <laughs> 어디 가셨냐 이렇게 물어보지 마시고, 저는 그래도 예원교회도 일단 같이 진행을 해야 되니까 특별히 하는 일은 없을 것 같긴 하지만 또 가서 진행되는 것도 좀 확인하고 또 여기도 좀 참여하고 이렇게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어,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준비를 우리 교역자들과 함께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어, 조금 어, 그 리더 수련이랑 몇 가지 상황 때문에요. 이번 주 수요 금요 예배는 온라인으로만 진행합니다. 예, 수요 금요일 날은 어, 저희 현장 예배는 좀 없습니다. 그래서 어, 그 덕평에서 훈련받는 부분하고 교육자 좀 사정이 있어가지고요. 이번 주 수요 금요 예배는 온라인으로만 진행하고요. 수요일 날, 목요일 날 새벽 예배도 좀 쉬게 됩니다. 예, 그래서 월요일, 화요일, 금요일 날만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름 성경학교가 있습니다. 어, 중고등부는 팔월 오일 금요일부터 토요일 날 일박 이일로 같이 진행이 되고요. 다른 렘넌트 부서는 팔월 십사, 십오일 날 진행을 합니다. 예, 기도해 주시고요. 에, 그리고 혹시 성경학교를 위해서 후원하시거나 어, 기도로 동참, 동참하실 분들은 어, 이렇게 헌금하실 때 이렇게 여름 성경학교 후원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개인적으로 주셔도 되고요.
어, 그리고 어, 성경학교를 위해서 팔월 칠일, 어, 팔월 둘째 주 이 부 예배는 어, 렘넌트 교사 헌신 예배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예, 그래서 어, 팔월 칠일 이 부 예배는 저희 자체 예배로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또 선교 현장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요. 어, 이번 주에 그 좀 같이 기도해 주실 게 우리 차세빈 렘넌트가 일 차 항암을 잘 하고 어제 들어갔습니다. 예, 그리고 한 육 개월 정도 이제 항암을 하는데 어, 여러분들이 또 이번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어, 전수빈 선교사님, 어, 제가 선교 소식 한번 올려드렸는데, 예, 그 인도네시아 문제가 좀 잘 정리가 되어서 어, 구월 달에 어, 선교 현장으로 다시 들어갑니다. 예, 그렇게 하고 지금 제가 이번 주에 통화 한번 했는데 전수빈 선교사님 선교 가시기 전에 예, 저희 교회 오셔서 한번 예배 인도해 주시기로 했습니다. 예, 같이 좀 함께하고 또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같이 한번 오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좀 되게 신기한 게 하나 있었어요. 뭐 신기하다 그럴 수도 있고요. 어, 지난번에 이제 태국 선교 다녀왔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여러분들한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 교회가 기도하고 돕고 있는 이제 수미 선교사님 계세요. 현지 분이시고 이제 오늘 아까 미얀마 나오죠. 이제 미얀마 분이세요. 정확히는 미얀마 분인데 태국에서 사역을 하고 계시는 선교사예요. 어, 근데 하여튼 어, 지난번에도 현장 갔다 와서 보고도 드렸는데 어, 이 선교사님이 이제 목사 안수를 받으셔야 돼요. 이제 이번에 알티에스 연구원 졸업하셨거든요. 이제 그렇고 있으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사역을 하시면서 이제 저한테 요청이 온 게 이제 이게 좀 후원 팀을 갖고 기도를 하셨어요. 그래서 지난번에도 현장을 보고 오고 제 마음에도 아, 좀 후원팀을 모아야 되겠다, 아, 기도를 하고 왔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그 집에 와서 이제 어떻게 하다가 임마누엘 서울교회에서 우리 한대용 목사님 이제 다민족 사역 하시잖아요. 어떻게 이렇게 뭐 다른 것 때문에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토요일 날 밤에 연락이 온 거예요. 그래갖고 목사님, 저기 그 태국의 그 선교사님 그 인적 사항이랑 현장 사항이랑 좀 정리해서 보내달라는 거예요. 그래갖고 예, 알겠습니다. 그래갖고 이렇게 정리해서 보냈는데 이제 이번 주에 최종 연락을 받았어요. 물론 뭐 아주 큰 금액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신기하게 어, 임마누엘 서울교회 태국 선교회에서 수미 선교사님을 후원하시기로 정해졌어요. 어. 근데 되게 신기한 게 뭐냐면 제가 그걸 요청한 것도 아니고 제가 선교 갔다 온 얘기를 좀 하다가 어떻게 하더니 어 갑자기 태국 선교 모임 있는데 한도영 목사님 메시지 부탁받았다면서 그 얘기를 좀 하셨나 봐요. 현장 얘기를. 어. 그래갖고 이제 쭉 이렇게 연결이 된 거예요. 제가 참 이렇게 뭘 그걸 보면서 신기하기도 하고, 아, 하나님께서 하시는구나. 어, 그런 좀 뭐랄까 그런 것들을 좀 느끼게 돼요. 오늘 어, 학개서 이 장 일 절로 구 절의 말씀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어, 성전 건축을 할 때마다 여러 번 또 들었던 말씀이기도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이렇게 좀 생각을 했습니다. 아, 이번 주간에는 여러분도 같이 해봤으면 좋겠어요. 학개서 일 장, 이 장을 좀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본문 말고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는데 어, 오늘 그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가지고 있는 게 세 가지가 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학개서 이 장 삼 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남아있는 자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뭐라 하셨냐? 남아있는 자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리고요, 사 절에 보니까 우리에게 스스로 굳세게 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오 절에 어제도 이 말씀 봤는데 너무 와닿더라고요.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나니 그랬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세 가지가 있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남은 자입니다. 그리고요, 하나님의 언약이 우리에게 머물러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언약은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머물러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더 감사하게 뭐죠? 나의 영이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나니 그랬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서론에 시작하셨습니다. 성전 건축은 나와 지역과 현장을 바꾸는 방법이다. 네. 우리 같이 한번 이 부분을 놓고요. 천지개벽의 결단. 그러면서 재밌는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을 놀래게 만들어라. <laughs> 예, 하나님을 놀래게 만들어라. 우리가 이 시간엔요 같이 부산교회를 위해서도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모교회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정말 부산교회가 이번에 성전 건축을 시작합니다. 하나님 정말 부산을 바꿀 만한, 또 전 세계 이삼칠 오천 사역을 할 수 있는 성전이 시작될 수 있도록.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클 것이다 그랬습니다.
정말 하나님, 정말 임마누엘 교회가 그런 응답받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하나님 또 우리 일산교회도 미션을 주시고 하나님 축복하사 하나님 고향 김포 파주 살릴 수 있는 교회와 성전 플랫폼을 만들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오늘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의 성령으로 이 시간에도 인도하시고 창조주 하나님의 성령께서 이 시간에도 인도하시고 주께서 역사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주께서 이 시간에도 인도하시고 주께서 역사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늘에서 역사하시고 주의 성령으로 이 시간에도 인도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도 인도하신
주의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붙잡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주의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오늘도 주님께서 이 시간에도 인도해 주시고 주의 성령께서 이 시간에도 인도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에서 역사해 주옵소서. 학개서 이 장 구 절로 구절에 천지개벽의 결단으로 언약을 말씀 주시고 주의 성령으로 이 시간에도 인도하시고 주의 성령께서 이 시간에도 주의 성령으로 이 시간에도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주의 성령으로 이 시간에도 역사하시고 주의 성령께서 이 시간에도 주의 성령으로 이 시간에도 역사하시고 모든 환고성과 저주가 빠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주의 성령께서 이 시간에도 주의 성령으로 이 시간에도 인도하시고 주의 성령께서 주의, 주의 성령으로 이 시간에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고 스스로 굳세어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언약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남아있는 자의 축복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언약이 머물러 있을 수 있도록 축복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머물러 있는 축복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성전의 영광이 이전의 영광보다 더욱 클 것이다. 하나님, 여호와의 영이 충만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임마누엘 일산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오늘 같이 우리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부산 임마누엘 교회를 축복하시며 하나님 전도자의 하나님 발판이 되는 중요한 교회입니다. 하나님 성령으로 역사하시며 부산을 바꿀 하나님 세계 이삼칠 오천 사역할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임마누엘 교회 성도들에게 힘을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산, 파주, 파주, 김포, 일산에 하나님 우리에게 미션을 주시고 하나님 구십구 개 읍면동의 전도운동할 교회로 축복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정말 지역 살릴 플랫폼의 응답을 우리에게도 허락하시고 하나님 모든 중직자부터 하나님 성도들과 렘넌트 하나하나까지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며 남아있는 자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며 칠십 제자 칠십 지역의 응답 가지고 하나님 고향 김포 파주의 모든 불신자에게 복음 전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며 구십구 개 읍면동에 이삼칠 치유 서밋 플랫폼 세울 수 있는 교회로 하나님 임마누엘일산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인도 역사 교통하심이 이번 한 주간 하나님 말씀 성취 응답 속에 있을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버지 하나님, 주의 성령으로 이 시간에 인도하시고 주의 성령으로 이 시간에 역사하시옵소서. 주의 성령으로 이 시간에.